나 나유 한 개 찍어줘요.
숲을 조성하는 거 나무 묘목까지 다 팬들이.
어디서 찍는 게 이쁘노?
그러니까 구미시는 그냥 팬들 덕분에 뭐 도서관도 있고 도, 도량동에 보면 또 황치열 도서관도 있거든요.
내 사진기 줄게. 언니 오늘 카메라맨이야? 나 옛날에 찍은 거 있지? 아.
여기 또 숲 공원. 이분이 고생을 많이 했어요.
어, 예쁘다.
무명가수로.
잘 나오네.
어. 어떻게 자, 희망이 있어서.
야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앞에 앉을까요? 우리 앉을까요? 앉아. 그 뒤에는 서고 앉아요. 우리 앉아요.
감사합니다.
아, 나 그 예술 국장님 처음 봤습니다. 아, 참 훌륭하십니다. 예. 예, 그리고 우리 정견님, 예, 인사 한번 하시죠.
참 너무 고마운 분이죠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예, 앞서 인사를 예, 다 드렸습니다만은 저는 간단하게 예, 역사 이래로 우리 서산 향교가 위치해 있는 방향이.
돌고 새벽이 오려는지 바람만 차오네.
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팔리라. 세월의 향기인가 다가서는 당신이 꽃바람 여인인가 나만의 사랑. 종이 한 장 마음에 문을 열어 사랑이 온다. 사랑이.
온다. 아리아리아리 동동 스리스리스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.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따로 있다냐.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. 복지장도 맞들려면 가볍다는데 세상살이 힘들거든 함께 살아봐요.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.